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벌써 오공이 녀석한테 여섯 개의 한자문을 돌려버렸어! 어, 이번엔 반드시, 반드시 막아야만 되는데, 아, 도대체 좋은 방법이 있을지 모르겠구만. 그래! 바로 그 게임이 있었지! <laughs> 이번엔 그 게임으로 반드시 막아주도록 하지. <laughs> 오공아, 빨리 와라. <laughs>
우, 룰룰루. 이제 새로운 장소를 찾는 것도 점점 쉬워지는데? 게임 푸는 실력도 엄청 늘고 말이야. 그리고 내가 지금 도착했으니까 게임 마왕이 곧 내게 말을 걸 텐데. 하나, 둘, 셋!
그렇지! <laughs> 바로 지금이 이 몸이 나설 순간이지. 음, 아주 아주 잘 맞췄어. 오공이 녀석, 아, 이거 볼 때마다 자꾸 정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야. <laughs> 아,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안 되지, 안 되지, 정신 차려! 음, 대마왕님이 이번엔 절대 절대 무조건 막으라고 하셨지. 음, 음, 좋아. 이번엔 아주 아주 새롭고 놀랍고 무시무시한 게임을 준비했지. <laughs> 바로바로 구슬 맞추기 게임이다. 어때? 이름만 들어도 너무 재밌겠지? 하지만 아주 아주 어렵지. 음. 자, 주어진 한자 그림을 보고 그 한자에 맞는 소리가 적혀있는 구슬을 찾아 득구슬로 발사! 정확하게 맞춰야지만 통과할 수가 있다. <laughs> 과연 네가 아주 어려운 한자들을 보고도 맞출 수 있을까?
음, 이렇게 봐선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자 맞추기라면 자신 있지. 처음 보는 게임이지만 한자에 집중하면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넌 분명히 일 단계도 통과 못할 테니까 지켜보지도 않겠다. <laughs> 문제들아, 오공이를 막아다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주어진 한자 그림을 보고 그에 맞는 소리구슬을 찾아 한자 뜻구슬을 발사하여 소리구슬을 맞춰주세요. 어라라? 꽃들이 잔뜩 피었네? 날씨도 아주 맑고 하늘도 깨끗해. 그럼 이 풍경과 관련된 한자인가? 이번 한자 뜻구슬은 봄! 아, 그렇다면 저기 보이는 한자를 대입하면 봄, 춘이구나! 저기 보이는 춘자에 쏴야겠어. 발사! 정답입니다. 봄, 춘. 봄을 뜻하는 한자이며 소리는 춘입니다. 아싸! 첫 구슬 게임 통과! 이거 조절이 좀 어렵지만 한자에 집중해서 쏘면 맞출 수 있겠어. 다음 문제도 풀어보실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거 시원한 해변가잖아. 사람들이 따뜻한 햇빛 아래에서 즐겁게 물놀이를 하고 있잖아. 한자는 이렇게 생겼고 뜻은 여름이니까 그렇지! 여름 하! 그렇다면 하자에 발사하면 되겠어. 구슬 발사! 정답입니다. 여름 하. 여름을 뜻하는 한자이며 소리는 하입니다. <laughs> 여름에 시원한 바다로 놀러가면 정말 신나고 재밌지. 나도 빨리 다 맞추고 놀러 가야겠어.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음, 단풍잎이 보이네. 하늘이 높고 단풍이 붉게 물드는 계절이라면... 아, 가을이야! 그렇다면 한자는 가을, 추. 하나, 둘, 셋, 구슬 발사! 정답입니다. 가을, 추. 가을을 뜻하는 한자이며 소리는 추입니다. 가을이라. 하늘이 높고 추수의 계절이지. 이거 사계절 문제가 확실해. 이제 남은 문제는 바로 남은 계절이겠지? 다음 문제 나와라! 네 번째 문제입니다. 오호라! 이번엔 역시 겨울 풍경이구나. 주어진 한자 뜻구슬도 겨울. <laughs> 겨울을 뜻하는 한자는 바로 겨울동이었어. 그럼 가운데를 조준하시고 쏘세요!
정답입니다. 겨울, 동. 겨울을 뜻하는 한자이며 소리는 동입니다. 구슬 게임 일 단계를 다 마쳤으므로 이 단계 스테이지로 가는 문이 열립니다. 어이, 게임마왕! 이걸 어쩌나? 일 단계를 통과했는데 말이야. 이 단계도 이렇게 쉬우면 금방 다 깨겠는데? 어이, 게임마왕! 또 어디 갔나 보네. 그럼 다음 단계로 가보실까나? 라, 라, 라. <laughs>
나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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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저럴 수가. 오공이 녀석이 벌써 일 단계를 통과해버렸잖아. 아우, 이번에는 진짜 안 보려고 했는데 너무 궁금해서 봐버렸구만. 뭐 어쩔 수 없지. 그럼 다음 단계에서 반드시 막아주마. 기다려라. 하! 오공아.
안녕, 친구들. 오늘도 반가워. 이번에 새로운 게임과 새로운 한자가 나와서 놀랬지? 나도 그랬어. 그럼 나랑 같이 새롭게 배운 한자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 다음부턴 안 놀라게 말이야. 봄, 춘. 봄을 뜻하는 한자야. 소리는 춘. 봄은 꽃이 피고 생명이 태어나는 계절이지? 이 한자도 비슷한 의미를 가졌어. 청춘이라는 말 들어봤니? 바로 맑을 청, 봄, 춘자가 들어가서 젊은 사람들을 뜻하지. 그럼 다음 한자를 볼까? 여름, 하. 여름을 뜻하는 계절이야. 소리는 하. 여름은 날씨가 덥고 햇볕이 쨍쨍하지? 그래서 학교에서 여름엔 하복을 입어. 이 하복에서 하자가 여름 하자야. 바로 여름에 입는 옷이라는 뜻이지. 정말 재밌지? 다음 한자도 알려줄게. 가을, 추. 가을을 뜻하는 계절이야. 소리는 추. 추석은 바로 가을에 있는 명절이지. 그래서 이 가을 추를 써서 추석이야. 둥근 보름달도 보고 친척들을 만나 맛있는 음식도 함께 먹는 날이지. 그럼 오늘의 마지막 한자 나와라!
겨울, 동. 겨울을 뜻하는 계절이야. 소리는 동. 겨울은 아주 추운 계절에 눈이 오는 날이지. 그래서 옷을 따뜻하게 입어야 해. 그래서 겨울에 입는 옷이 바로 동복이야. 이렇게 한자를 알면 수많은 단어의 의미도 알 수 있지. 정말 유익하지? 좋았어. 그럼 친구들, 다음에 만나자.